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하나님이 먹이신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광야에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음식으로 약 한 달가량의 시간들을 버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던 음식들이 다 소진되어 가니 불안한 마음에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배가 고프다, 굶어 죽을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굶주림의 공포에 휩싸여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억지로 광야로 인도해 내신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평온하게 잘 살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억지로 끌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이 울며 하나님을 찾고 찾았습니다. 그들의 울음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그들을 약속하신 대로 인도하여 낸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너무 배고픈 나머지 먹고 마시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은 바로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수도 없이 매를 맞으며 천하고 천한 일, 너무나도 힘겨운 일을 매일같이 해야 하는 종살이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매 맞으며 고된 노역을 해야 했지만 고기와 떡을 먹을 수 있던 그 시절이 더 좋다고 말하는 이유는 지금 그들이 자유케 되었지만, 지금 그들이 더 이상 매맞지 않지만, 지금 그들이 더 이상 힘겨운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배가 고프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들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구원함을 얻었고, 지금 그들이 자유케 되었고, 지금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고 있고, 지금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고 있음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배가 고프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하늘에서 양식을 내렸습니다. 이에 모세와 아론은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기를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묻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만나의 원 의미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하늘 양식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아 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진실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고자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을 둘러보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도 배고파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혹시 만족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불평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더 큰 은혜를 받았고 보다 많은 복을 누리고 있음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게 뭐지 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하던 것들로 공급하시고 돌보고 계신 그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알지 못하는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알지 못하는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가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로 깨닫길 원하십니다. 이게 뭐지의 질문이 하나님이 먹이신다의 대답으로 깨달아지길 바랍니다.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더 큰 감사로 영광 돌리며 반드시 우리를 먹이시고 채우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